안녕하세요. HICko 서영삼입니다. 오늘은 김현정님 모시고 rock tool, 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rock tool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연장선상에서 asset들이 좀 이어지는 느낌이 좀 있고요. 오늘 rock set, rock tool 세팅은 마찬가지로 첫 번째 placement tool, 그리고 edge damage, height field, 연장선의 좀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reference object로 height field를 사용을 해서 ground plane에 input으로 썼고요. 그러면 그 이 바위들이 이 height field 지형 위에 예, 얹어지게 됩니다. 일단 rock tool을 쓰기 위해선 두 가지 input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이 큰 돈, 큰 돌들 가운데 큰 돌들을 어디에 위치시킬지를 지정해주는 input placeholders로 박스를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작은 돌들이 어디 위에 얹어질지 지형을 선택해주는데 height field를 convert해서 썼습니다. 예, 두 가지 input을 가지고 넣어주면 바로 돌들이 이렇게 생성이 되고요. 이 asset은 main rock 그리고 rock near ground 두 개로 나눠지는데 main rock은 가운데 큰 돌들, 그리고 rock near ground는 주변의 자그마한 돌들을 세팅해 주고요. 안에 들어가서 보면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아무래도 하나는 main rock, 그리고 그 옆에 rock near ground 세팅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그 세팅한 거를 돌을 얹어주는 placement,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먼저, 먼저 main rock을 보시면 예, 먼저 main rock을 보시면 object merge로 박스를 가져와서 voxel mesh로 바꿔주면서 면들이 좀 더 균일하게 만들어주고 scatter로 바위들이 생길 위치를 점을 뿌려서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point jitter로 위치를 조금 더 불규칙하게 만들어주고요. 거기에 대한 옵션들은 제가 뭐 항상 그렇듯이 여기 커멘트를 달아놨으니까 초록색 글씨를 참고해 주시면 어떤 노드가 여기 어떤 파라미터가 있는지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무 input이 없는 경우에는 오른쪽에 add sob로 점을 하나 만들고 point replicate로 위치를 랜덤하게 만들어주고 시드 값에 프레임을 넣어줘서 마음에 드는 프레임을 보고 아, 이 위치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걸 써야겠다. 이렇게 만들 수 있게 골라줬고요. 그리고 switch if 일, switch if 이 둘 다 마찬가지로 아무 인풋이 없으면, 그러니까 박스 일 제가 인풋을 이제 넣어주지 않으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point replicate를 사용하도록 세팅이 돼 있고, 뭔가 제가 인풋을 넣어주면 왼쪽 세팅을 쓰도록 세팅이 이제 돼 있습니다. 일, 이가 동시에. 참고하시면 예, asset 만드실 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attribute randomize로 스케일 값을 범위를 조절해 줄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게 overall scale로 전체 스케일도 바꿔줄 수 있고 이제 각 엑스와이제트 축별로 따로따로 세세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옵션이 잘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normal 값을 랜덤하게 attribute randomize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attribute randomize로 index라는 attribute를 만들어서 index라는 attribute를 포인트에 만들어서 영 아니면 일 값 중 하나가 들어가도록 discrete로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걸 만들어주고 나서 attribute cast로 일 점 영, 영 점 영 이렇게 소수점으로 되어 있던 거를 정수로, 그러니까 float를 integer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point jitter로 예, 흩뿌려 주는데 여기에서 이제 index라는 값은 아래에 조금 이따 placement에 나오는데 그때 설명을 드리고요. 다음은 이제 주변 돌들입니다. 주변 조그만 돌들. 이거는 지형을 일단 받아오고 그 다음에 큰 돌이 어디에 나올지 아까 이제 voxel mesh로 지정을 해줬죠. 그리고 지형과 voxel mesh를 boolean을 해줘서 겹치는 부분만 선으로 추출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attribute transfer로 voxel mesh에 있는 normal 값을 가져와 줍니다. Normal 값 가져와 주고 Y축 높이 값만 영으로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만들어주는 이유는 이제 바로 나오는데요. Scatter로 이 선에 있는 위치 중에서 점을 몇 개를 만들어주고 peak라는 노드로 거리를 벌려줍니다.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distance medium이 있고 distance small이 있는데 이제 보시면 왼쪽이랑 오른쪽이 똑같은 setup이 있죠. 음, 왼쪽이 medium, 오른쪽이 small에 해당하는 setup이고요. 그래서 peak로 거리를, 거리가 아니라 이제 이건 density, 예, 거리를 distance로 조절해 주실 수 있고 normal 방향으로 이제 가는 거죠. Density 얼마나 많이 해줄지. 그러니까 돌이 세 종류가 있는 겁니다. 아까 main rock에서는 큰 돌, medium은 중간 돌, 이제 small은 조그만 돌. 마찬가지로 point replicate로 주변의 돌을 이제 세 개씩, 점 하나당 세 개씩 만들어주고 여기도 index로 영 아니면 일의 값을 랜덤하게 주고요. 마찬가지로 integer로 만들어주고 normal 값을 랜덤하게 만들어주고 예, 스케일 값. 그래서 이 지금 이 스케일 값은 어, asset에 연결이 안 돼 있어요. 지금 이 노드는 보시다시피 요건 이제 그래서 원하시는 분은 따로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여기 채널, 그러니까 스케일, 스케일을 따로 만들어 놔서 요것도 이제 asset에 연결은 안 돼 있는데 스케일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고요. 반대쪽 small도 마찬가지로 다 돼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small이니까 이제 스케일 값이 더 작게 세팅이 돼 있는 거죠. 작게 대신 개수가 더 많습니다. 작은 만큼. 하나씩 뭐 차근차근 살펴보면, 아 그리고 여러분 참고로 내려가실 때 page down, page up으로 노드를 이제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실 수 있고요. 아래 노드로 가시고 싶으면 page down을 예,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scatter를 이 선에서 만들어주고 peak로 넓게 normal 방향으로 가도록 해주고 여러 개로 point replicate로 개수를 늘려주고 인덱스 값을 영 아니면 일로 랜덤하게 만들어서 integer로 만들고 normal 값 랜덤하게 만들어주고 스케일 값 더 조그맣게 랜덤하게 만들어주고 medium과 small의 차이는 보시면 distance from geometry라고 지금 이 수많은 점들이 이 점들에 비해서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이제 최소값을 측정해주는 기능인데요. 요거를 이제 거리를 만들어주고 보시면 최대 길이가 일 점 이 정도 되는데 attribute remap으로 영에서 일 점 오 정도로 거리를 다시 조절을 해주고요.
split으로 dist 거리가 영 점 오 이상 되는 점들과 이하 되는 점들을 나눠줍니다. 그래서 거리가 큰 돌과 가까운 점들은 지워주는 거죠. 겹치지 않도록. 그래서 medium과 예, 그리고 다시 합쳐주고 스케일도 이제 dist 기준으로 멀어지는 점들은 더 작게 해줄 수 있는 setup을 간단히 해주고 이거를 아까 저희 input으로 가지고 왔던 지형 높이에 맞춰서 ray를 쏴줘서 지형 위에 돌이 얹어질 수 있도록 점을 위치시켜 줍니다. 그래서 여기 enable 버튼을 켜고 끄면서 작은 돌들을 쓸지 예, 정해줄 수 있는 스위치가 여기 있고요. 이제 큰 점들, 작은 점들 다 합쳤으면 그걸 가지고 여기 보시면 stash로 미리 만들어 놓은 모델링이 두 종류가 있는데요. 이 돌의 모양이 저희가 이제 했었던 edge damage랑 좀 비슷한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돌의 모양을 edge damage asset을 응용해서 만들면 더 비슷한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예, 돼 있으니까 돌도 직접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돌은 인덱스 영 번, 이 돌은 인덱스 일 번으로 지정을 해줘가지고 저희가 아까 만들어놨던 index attribute에서 영 번이면 영 번 돌이 위치되게, 일 번이면 이제 일 번 돌을 놓게 돼 있는 거죠. 스케일 값을 조절할 수 있도록 여기에서 이제 스케일을 스케일 이면 이제 아마 예, overall scale일 텐데 여기로 연결을 해줬고, 그 다음에 색깔을 이제 램프의 Y축과 연결을 해주는 setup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의 돌은 마치 이제 이끼가 낀 것처럼 요 normal 값, 이제 아무래도 바, 바위는 이제 그 각져 있으니까 normal 값을 영으로 주고 삼각형으로 divide 해주고, 그리고 똑같은 copy to point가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pack and instance가 꺼져 있고 다른 하나는 pack and instance가 켜져 있습니다. 아웃풋에서 보시면 instance를 껐다 켜실 수가 있는데, 내가 만약에 instance를 끄면 사용을 하실 때 개별 돌 하나하나를 이제 따로 편집을 하시고 싶을 때는 instance를 끄고 직접 그 돌 하나하나를 다 따로 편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instance를 가볍게 쓰시려면 켜주시고 하나씩 따로 고쳐주시려면 꺼주시고요.
네, 그렇게 써주실 수 있는 setup이고요. 그래서 지금 그 asset들이 계속 가면 갈수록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 했던 것들에서 조금씩 바뀐다든지 기능이 더 추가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도록 variation을 넓혀가는 식으로 스타트 키트가, starter kit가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어떤 부분이 다른지, 그리고 그 다른 부분을 구현하기 위해서 어떤 setup을 했는지 참고하셔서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공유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이 asset을 내용물을 한번 살펴보시고 아, 이런 기능 추가했으면 좋겠다 싶은 것, 것들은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나중에 저희가 어, 새로운 컨텐츠를 이 asset에다가 추가하는 내용으로 새로 이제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시간 감사드렸고 어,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